안녕하세요. 하남작은농부입니다. 제가 버섯을 이제 표고버섯 배지를 받아가지고요. 20일 날 물에 담갔다가 오늘이 26일 6일 됐는데요. 수확할 정도로 많이 컸어요. 물론 이틀 전에 너무 많이 난 거를 솎아서 반찬으로 해 먹었고요. 여기 보시면은요, 손으로 가렸네요. 카메라를.
근데 떨어져.
이렇게 컸어요. 자리가 좁아서 지그재그로 했고요. 요거는 10cm 이상, 지름이 10cm 이상 자랬고요. 이렇게 따닥따닥 붙어 있으면 요것처럼 이제 이렇게 찌그러지고 그래서 솎아줬어요. 솎은 거는 물론 이제 다 반찬으로 했고요. 그래서 오늘 또 몇 개 수확하려고요. 이렇게 6일 만에 이렇게 클 줄은 몰랐어요. 한번 수확을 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커요. 요거는 지름이 10cm 이상 커요. 엄청 커요. 한번 제 손바닥에 올려 볼게요. 이렇게 크답니다. 또 다른 것도 몇 개 더 수확하겠습니다. 버섯이 연해서요, 건드려도 떨어질 정도예요. 참나무에서 키운 거는 잘 안 떨어졌거든요. 근데 배지에서 큰 거는 연해서 그런지 그래도 잘 떨어지는 편이에요. 예, 떨어뜨렸답니다. 수확하다가. 식구 적은 데서는 한 개만 구입하셔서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배송비가
너무 비싸요.
비싸가지고요.
오늘은 그만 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수확하겠습니다. 한번 그늘이 있으신 분은요, 한번 버섯 키우기 도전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한 개씩 주문했는데 이렇게 안 나오는 게 나오면 안 되겠죠? 네, 요거는 너무 안 나왔어요. 2차에 다시 나오길 바라야죠. 요게 다 종균이기 때문에요. 2차에서 나오길 기대하고 있어요. 오늘 여기까지 영상 촬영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남작은농부였습니다.